안녕하세요. 야무진 경매 김민교입니다. 오늘 제가 와 있는 곳은 부산 중구 중앙동이고요. 소개해드린 물건은 감정가 대비 반값도 반값도 안 되는 사 층 규모의 꼬마 빌딩입니다. 본건은 일반 상업지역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예전부터 중구 중앙동은 상업 업무용 건물, 관공서 등이 밀집된 지역입니다. 특히 본건은 케이티 전화국 바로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도보 팔 분 거리에 부산 지하철 일 호선 부산역과 중앙역 중간에 본건이 위치하고 있어 대중교통 이용이 용이합니다. 케이티엑스 부산역, 부산항 국제여객터미널 등이 있어 서울, 제주, 해외인 일본 등 타 지역으로 이동이 용이하는 등 교통 여건이 양호한 물건입니다. 또한 부산항 북항 일 단계 재개발 구역, 대청동, 보수동 등 일대 재개발 등 주변 개발 호재가 산재되어 있어 향후 지역 개발에 따른 시세 상승이 기대되는 물건이기도 합니다. 그럼 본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편에 보이는 건물이 오늘 소개해드릴 경매 물건이고요. 건물의 상태는 굉장히 양호한 것으로 보이고 내부에 이제 승강기가 없다는 단점, 그리고 특별히 건물의 외벽에 균열이나 누수의 흔적은 전혀 보이진 않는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소유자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것을 매입을 했기 때문에 아마 그 당시에 매입을 하면서 리모델링을 전체적으로 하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실게요. 건물에 씨씨티비, 보안 카메라 설치되어 있고 일 층은 이제 사무실, 지하 일 층은 사무실 임대로 나와 있고 일 층은 보시다시피 식당, 이 층에서 사 층은 어, 사무실로 이용 중에 있는데 아마 사 층은 지금 소유자분께서 점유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기 계량기 지금 보여지고요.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을 다 한 것 같죠, 그죠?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씨씨티비 보안 카메라 보이고요. 아마 여기는 관공서 그리고 업무용 뭐 시설 등이 많기 때문에 일 층은 임대를 주시고 이 층에서 사 층은 회사 사옥으로 이렇게 쓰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워낙 낙후되고 노후된 건물들이 많고 이제 오래된 건물이니까 이 정도 외관 손 보셨다면 특별히 보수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계단, 천장 다 괜찮습니다. 네, 여기가 지금 건물 옥상이고 요게 지금 전화국 지금 바로 뒤에 이게 북측이죠. 일 층이 보증금 삼천에 이백만 원, 이 층에서 삼 층이 보증금 삼천에 이백오십 이렇게 지금 현황상 조사가 되어 있고 사 층은 보증금 천에 오십만 원 이렇게 조사는 되어 있습니다. 밑에 봤을 때 뭐 누수나 결로 이런 건 전혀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다 손을 봤죠, 그죠? 방수 작업 하시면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지하 일 층과 지상 일 층은 점포, 지상 이 층에서 사 층, 옥탑은 사무실이나 현황상 지하 일 층은 창고, 지상 일 층은 음식점으로 이 층에서 사 층은 사무실로 지금 이용 중에 있습니다. 건물의 일부 제시의 건물인 창고가 존재하고 있고 매각에는 포함되어 있습니다. 십 미터 내외 도로가에 접해 있고 가시성과 접근성이 매우 양호합니다. 천구백칠십팔 년도 십이월경에 사용 승인이 되어 사십칠 년이 경과가 되었지만 건물의 외관 상태로 보아 최근에 리모델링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사용 승인일에 비해 건물의 상태는 양호해 보입니다. 이제 한 가지 단점은 건물이 오래되다 보니까 본건의 주차장이 없다는 것. 그래서 향후 증축 또는 개축 등의 건축 행위 시 현 건축법에 부합되도록 필수 주차장 시설 등을 갖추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가시성이 좋은 물건인데 앞에 보시면 첫 건물이 평당 삼천구백만 원의 매물이 나와 있고 최저가 대비 평당 천구백만 원은 아주 메리트 있는 금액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이사 타경 오일삼이칠 부산 중구 중앙동에 소재한 토지 면적은 칠십사 점 팔 평, 건물 면적 제시에 포함 이백구십칠 점 삼 평의 근린시설입니다. 감정가는 약 이십구억 칠천만 원, 두 번 유찰되어 최저가 약 십사억 오천사백만 원으로 삼월 십구일 부산지방법원에서 진행 예정입니다. 먼저 등기 권리상 말소 기준 권리의 선순위 권리는 없으며 낙찰자에게 인수되는 권리는 없습니다. 법원의 현황 조사서 및 매각물건 명세서상 조사된 임차인은 총 네 건이며 이 중 사 층 임차인을 제외한 세 건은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입니다. 보증금 천만 원에 월 오십만 원으로 임차한 사 층 임차인은 선순위 임차인으로 향후 배당을 받지 못한다면 낙찰자가 보증금과 계약기간을 인수할 수 있으므로 정확한 점유 내역 등에 대해 세부적인 조사가 필요하겠습니다. 감정가는 토지 면적 칠십사 점 팔 평을 고려할 경우 평당 삼천구백육십칠만 원으로 평가가 되었습니다. 본건에 소재한 지역 내 유사한 근린시설의 거래 사례는 평당 이천백칠십칠만 원에서 사천칠백오십구만 원 정도의 거래가 되었고 본건 주변의 평당 삼천구백삼십사만 원에서 오천만 원 정도의 호가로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감정가는 적정하게 평가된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동일한 지역의 임대료 수준은 일 층 상가의 경우 평당 삼만 오천 원에서 사만 원, 이 층 이상 사무실의 경우 평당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 정도로 월세 매물이 있으며 낙찰자가 전체 건물을 직접 사용하거나 각 층별 임대를 놓는다면 나름 괜찮은 임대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현재 인근의 매물 등 근린시설의 시세를 고려할 경우 경매를 통해 저렴하게 취득한 후 적정 가격으로 매도한다면 높은 매도 수익이 기대됩니다. 이상 본건에 대해서 살펴보셨습니다. 입찰 전에 가장 중요한 세 가지는 첫 번째, 부동산 가치 판단이 가장 먼저 중요하기 때문에 부동산 가치 판단이 먼저 선행되셔야 되고, 두 번째는 각종 비용 등을 고려해서 적절한 입찰가 산정, 세 번째는 그에 따른 적절한 입찰 시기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본건은 현재 임차인들이 거주 중에 있습니다. 목표하는 수익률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합리적, 합리적인 명도 전략을 강구하셔 조기에 부동산 인도가 마무리될 수 있도록 입찰 전에 철저하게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본건에 대한 자세한 상담과 입찰 진행 도움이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